안녕하세요, 조동아리입니다. 유후. 오늘 할 게임은 명일방주. 명일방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메일에 뭐가 잔뜩 와 있어서 전부 다 받아버리고, 합성옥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뭐 맞네요. 어쨌든 다 받아버리고 한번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십 회인의 육별 확정 획득. 선즈, 뭐 스즈란, 위디, 아르케토, 플레임테일, 바운틴 뭐가 많은데 뭐가 좋은지 전 잘 모르겠어요. 어허, 이 가방. 아, 가방으로 이런 오오오 오, 뭐지? 이게 이게 육별짜리인 건가 보죠? 뭔가 이펙트가 장난이 아닌데? 어, 얘는 저번에 받았던 앤데?
아르카나의 인도 아래 드디어
오, 별 다섯 개짜리 가드 플린트 없는 아이입니다. New 떠있네요. 별 네 개 스페셜리스트 그라벨. 스페셜리스트는 뭐죠?
왜 그래?
잘 모르겠어요. 스페셜리스트, 서포터, 어스 스피릿 또 없는 애네요.
어스 스피릿, 지질학자 겸 캐스터 오퍼레이터로서 차김하게.
뭐 대부분 없죠 저는. 뭐야, 기타노는 자꾸 왜 자꾸 나오는 거지?
아르카나의 인도 아래 드디어 그대와
별 네 개 메딕, 퍼퓨머.
만나서 반가워, 박사. 난
별 네 개 메딕, 미르.
약초사 미르라고 해요.
메딕이 많이 나오네요.
이 codename은
힐러죠. 별 세 개, 어쭈 왜 세 개.
수련의 히비스커스라고 합니다.
어, 히비스커스는 그냥 주던 스테이지 클리어하면 줬던 애가 또, 오, 육, 육별, 육별입니다.
다들 히비스라고 불러요.
육별. 서포터, 스즈란.
로도스 아일랜드 오퍼레이터 리사.
좋은 건가요? 좋은 건, 일단 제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몰라서 육별이니까 좋겠죠?
경례!
물론 다른 육별 중에 어느 정도 좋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육별 서포터가 하나 생겼습니다.
볼리바르 국민경비대 교관 도베르만이다.
어, 또 뽑기를 진행할 자원은 없네요. 음, 제일 앞에 있네요. 딱. 뭐죠? 이 표시는 N? 원거리 감속 지원 딜러. 일단 원딜인 것 같고, 감속 지원이라고 하는, 하는 거 보니까 슬로우를 거는 애인 것 같죠? 아닌가요? 잘 모르겠네요. 일단 편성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누구를 빼야 되나? 일단 뱅가드는 무조건 있어야 되더라고요. 초반에 코스트 얻으려면. 오, 스킬 자동 발동. 자동으로 스킬을 쓰나봐요. 제가 안 써도 되, 되는 것 같아요. 수동 발동이 아닌 모양입니다.
오, 얘가 이제 요번에 먹었던 애죠?
잠시 기다려주게.
플린트 가드라고 했는데
이 작전의 결말을 점쳐볼 테니.
하늘이 어두워졌어요. 어쩌구? 바람이 잘 통해 구름이 움직이지 않네요. 어쩌구? 재앙. 재앙이 뭘까요? 음, 재앙이 뭐지? 재앙이 닥치면 싹 다 죽는 건가요? 가루처럼 부서. 재앙이 닥치면 가루처럼 부서지나 봐요. 리유니온이 아까 그 적들이었죠? 그, 그 다음 우르수스는 여기 도시 어떤 국가, 제국 뭐 그런 것 같아요. 이 세계관이 원래 인간이 이렇게 생긴 건지 아니면 어, 얘는 귀가 없는데 남자는? 귀가 있는 애들이 뭔가 이 병에 걸려가지고 돌연변이가 된 건지 잘 모르겠네요. 귀, 귀가 있는 애들은 왜 귀가 있을까? 여자들은 다 있는 것 같은데? 음, 그렇다고 하네요. 열심히 열심히 스토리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저는 다르다고 하네요. 뭐가 다른지 모르겠네. 그냥 뭔가 이제 주인공이니까 좀 빨아주고 있는 것 같은데? 너 대단해. 넌 달라. 넌 특별해. 뭐 이런. 영 다시 칠 감염. 적이 양쪽에서 오는 것 같아요.
저기, 제가 없는 동안에는 평소보다 더 안전에 신경 써주셔야 해요.
위, 아래. 기동 방패병. 맷집이 좋은 물, 그, 그런 포지션인 것 같아요. 저 벌레 나오네요. 원석충.
이곳을 사수하겠습니다.
처음엔 이제 뱅가드를 좀 깔아놓고 코스트를 벌어야겠죠?
저희에게 맡겨주십시오.
어, 근데 아래에 있는 적은 오지를 않네요. 가만히 있네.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예요.
스나이퍼를 깔아놓고 같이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뱅가드 혼자 있으면 뱅가드가 별로 안 세더라고요. 금방 죽던데?
이거면 됐어.
꿰뚫어버려주마!
네, 이번에는 원석충이 아니라 리유니온 병사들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봐주지 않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저 단단한 놈이 올 것 같은데 가만히 있네요.
우리라면 할 수 있어요. 네.
드디어 그 육별짜리를 한번 깔아봤어요.
움직이지 마!
뭐가 걸리는 것 같은데 저렇게 적 주변에 원이, 파란색 원이 생기네요. 어, 뱅가드 언제 죽었네.
네.
힐, 힐러를 안 깔아줘가지고
절대 용서 못해.
용서할 수 없다고 합니다.
무슨 일 없나요? 괜찮으세요?
아, 네. 쳐들어왔던 애 죽었죠. 역시 캐스터. 여기 힐러를 깔아야겠어요.
이곳은 안전합니다.
아까 뱅가드가 좀 죽어가지고. 이 원딜들은 그러면은 체력이 달 일이 없나 보네요.
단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적들이 저 길로만 다니니까 공격을 안 당하는 것 같아요.
이 몸 등장!
아, 뱅가드는 저 한 명밖에 못 막아가지고 잽싸게 저 탱커로. 탱커는 두 명, 두 명인지 세 명인지 모르겠지만 두 명 이상을 막네요.
무슨 일 없나요? 괜찮으세요?
어, 미션 컴플리트. 어, 또 어쩌고 또 떠들려고 좀. 어, 네네. 아주 부정적인 친구네요. 그래, 섣부른 기우로 너 자신을 괴롭히지 마라. 이 부정주의자야. 이 연기는 뭐죠? 어, 그, 그 친구도 나타났네요. 적군 두목 같은 친구. 네, 따라잡았다고 좋아하고 있네요. 가, 가루로 마-, 왜, 왜 우리를 가루로 만들려고 하는 거야? 믹서기야 뭐야? 왜 가루로 만들려고 그래? 어, 또 새로운 적이 나타난 것 같아요. 물음표 물음표. 얼굴도 안 뜨네요. 오, 계속 쫓아다니던 적 두목의 이름이 떴습니다. 크라운 슬레이어.
제 분수를 모르는 높은 파도가 견고한 암초에 부딪혀 부서지는 것 같네요.
오, 렙업, 렙업 했어요. 렙업하면 뭐가 좋은 거죠? 뭐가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